어? 네가 왜 여기 있냐?
그럼 니 왜 여기 있는데?
니?
어, 그래, 니 왜 여기 있냐고!
아이씨.
왜 여기 있냐고!
진짜 뒤지고 싶어?
뒤지고 싶어?
만만해?
맨날에?
어.
이게? 아니, 찌!
의좋은 남매.
의좋은 남매? 아, 아, 아유, 진짜 맞을 뻔했다. 아, 진짜 못 뛴다. 아!
아우 진짜 씨.
진짜 못 뛴다.
아우 진짜. 우리 아주 그냥 죽여버릴 거야. 씨.
아우, 진짜 맞을 뻔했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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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허리야. 어? 진짜 예뻐. 아, 대박.
내가 잡히면 죽는다고 했지.
왜? 뭐야? 아니, 진짜 오빠가 사라졌으면 좋겠어.
사라졌으면 좋겠어.
따라해! 왜 따라해? 왜 따라하지 마.
왜 따라해? 따라하지 마.
아니, 왜 그래, 진짜?
아니 왜 그래 진짜.
진짜 이런 것도 오빠라고 진짜 한심하고 짝이 없다, 진짜. 아, 진짜 오빠 따라오지 마. 한심해, 진짜. 아, 지금 몇 시지? 아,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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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
아, 어떡하지? 일어날 수가 없겠는데. 아니, 동생이 다쳤는데 오빠는 어디 간 거야? 아, 아파. 어떡해 일어나.
아, 내가 동생한테 좀 심했나?
아, 내가 오빠한테 너무 심했나?
너 괜찮냐? 야, 너 왜 그래?
아우, 왜 지금 왔어? 간 줄 알았잖아.
부축해줄까?
응.
야, 너 근데 다리 괜찮냐?
네 눈엔 괜찮아 보이냐? 똑바로 부축해.
이게 걱정을 해줘도 그러네.
그래도 오빠가 있어서 참 다행이다.
그래도 동생이 있어서 참 다행이다.